אדוני אדוננו, מאדיר שמך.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십 절에서부터 십오 절 네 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네 강이 어디로 흘러야 된다 그랬었어요? 내 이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흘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 그 지혜로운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서 나 안에 이 적셔야 할 것은 다 적시고 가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뭘 적셔야 되죠? 내 죽어야 할 악들, 자존심, 우울, 그런 것들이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면 죽게, 죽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 적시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말씀이 깨달아진 그 은혜의 말씀이 내게 흐르게 되면 회복될 것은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뭐요? 발에 닿는 것, 발끝까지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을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강이 무슨 강이었죠? 비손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비손강은요, 넘치고 그리고 뭐죠? 흘러갈 것을 얘기해요. 내 심령에서부터 차서 흘러야 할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은 무슨 강이라 했었죠? 하웰라. 아, 이것은 춤추다, 금의 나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 안에 말씀이 깨달아지고 내 안에 말씀이 되면 뭐요? 춤을 추게 돼요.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뭐요? 춤을 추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슨 강이라 했죠? 기혼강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혼강이라 구스라 그랬었어요. 이 기혼강이라는 뭐라 그랬었어요? 터치고 나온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터치고 나와야 할 것을 얘기를 하죠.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 다말이 쌍태를 갖게 되죠. 그 첫 번째 아이 이름이 뭐예요? 베라스라. 터치고 나왔다. 형보다 먼저 나왔다 그래서 터치고 나왔다. 그리고 그 둘째 아들 이름이 뭐예요? 세라라고 했어요. 세라는 뜻은요, 무엇을 가리켜서 얘기했는데 빛이 뿜어오르다. 우리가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뿜어오르게 되면, 내 안에 오게 되면 터치고 나와야 되는데 무엇이 터치고 나와야 되냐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이 터치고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많이 잘 들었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악이 터치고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생명의 말씀이, 이 빛이 뿜어오르게 되고 이 물이 흐르게 되면 그 다음에 무슨 것을 적셔요? 구스라 했어요. 구스. 이 구스는 뭐라 그랬었어요?
어둠을 그리고 공포를 상징한다 했어요. 내 안에 갖고 있는 죽음의 공포, 여러분 삶 속에서 다가오는 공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공포가 내 안에서 해결되는 것을 얘기해요. 왜? 빛이 뿜어오르기 때문에. 빛이 뿜어오르게 되면 어두움은 떠나가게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에 오게 되면 셋째 강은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셋째는 무엇을 상징한다 그랬었죠? 삼요소입니다. 제가 이 생명의 말씀을 나누면서 이 히브리어를 저희가 이제 많이 보고 하는데, 이 말씀을 많이 듣고 같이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 제가 마음껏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또 아직 이 말씀에 좀 익숙치 못하고 원어 성경을 보지 못하니까 저 나름대로 쉽게 푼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셋째라는 것은 삼 요소인데 삼 요소는 하늘의 비밀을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그걸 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늘의 수는 삼이고 땅의 수는요 사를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삼, 사, 십이가 되죠. 왜 곱하기로 갈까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요 곱해져서 굴러가야 됩니다. 말씀이 구를 때마다 내가 성장해야 되고, 말씀이 구를 구를 때마다 은혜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이듯이, 그래서 그 삼 요소, 그리고 땅은 사란 거죠. 내 이 마음밭에 굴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삼, 사, 십이면 열둘이죠. 이걸 더해 보십시오. 더해 보면 뭐가 나와요? 이십사가 나옵니다. 이십사라는 건요, 밤 열두 시, 낮 열두 시. 그럼 무엇을 상징합니까? 천국과 지옥을 상징하는 부분입니다. 어두움은 빛이 없는 곳입니다. 어두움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입니다. 어두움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것을 가리킨 것이 어두움이고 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를 가리켜서 이십사 장로, 그리고 이십사 케이를 가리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죠? 힛데겔이라 했어요. 이 힛데겔은 어근을 보게 되면 달생검, 이한검이라고 성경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에덴의 물이 내게 흐르게 되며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은혜가 되고 빛이 되고 그것이 흐르게 되면 무엇이 되냐는 거예요. 예리한 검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누가 갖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검을 거머쥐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 검은 무엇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보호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했는데 지키질 못해서 다시 어두움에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도 우린 주변에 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주변에 그런 사람도 있을 줄로 압니다. 내 상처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 무엇을요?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흘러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수르라 그랬는데 이 아수르는 바른 행위라 그래요. 바른 행실. 그러니까 이, 이 아수르의 동편이라 그랬는데 이 앞서서 예상되다 이런 뜻을 갖고, 갖고 있죠. 그러니까 무엇을 말씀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생명의 말씀이 어때요? 그것을 옳은 행실로 살아가면서 그것을 동쪽으로 하나님 말씀 쪽으로 자꾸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데 자꾸 뒷걸음치는 경우들이 우리는 있거나 아니면 길을 잃는 경우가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생명이요 진리이시고 빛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빛 가운데 가야 하기 때문에 아수로 이 동쪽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 은사는 잠시 있지만 이 생명의 말씀은요, 나를 보호하고 은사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넷째 강은 뭐라 그랬죠? 이 넷째 강이라는 것은 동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참 우리나라 문화에는 사라는 숫자를 참 싫어합니다. 요새는 좀 많이 좀 개방이 되고 의식이 깨어져서 잘 안 하지만 그래도 개인 병원 같은 데 가게 되면 사 층을 F층이라고 이렇게 쓰거나 잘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왜 사람들이 사라는 것을 싫어할까? 이것은 동침인데 하나님과 나와가 하나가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내 육이 죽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내 이 자존심은 죽기 싫어요. 내 의인은 죽기 싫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내 이것은 죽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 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사십 주와 사십일 다 그 사라는 숫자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숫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서 육 장 이후로 보게 되면 노아의 방주가 일어나면서 까마귀가 나옵니다.
아, 참 우리나라가 일제 지배를 참 오랫동안 지배를 받으면서 많이 왜곡된 것들이 있어요. 까마귀가 사실 우리 예전에는 길조였었죠. 그래서 일본에도 가, 일본에 가게 되면 까치보다 까마귀를 먼저 뭐예요? 우선이 하죠. 옛날에 제가 시골에 가서 어렸을 땐 잘 몰랐는데 까마귀가 울면 어른들이나 지금도 그러더라고요. 누가 죽으려고 그러나 침을 세 번 딱딱 세 번 뱉더라고요. 다 세 번이요. 음. 근데 보니까 사람이 죽을 때, 내 육이 죽을 때, 그쵸? 이 까마귀라는 단어가 에레브라 그러는데 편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까마귀가요, 보시면 지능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조류학자들이 밝혀냈어요. 다른 동물들은 잘 모르겠는데 까마귀는 사람한테 은혜를 받게 되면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보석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석같이 생기는 거 그 앞에다가 갚는다고 한답니다. 성경을 우리가 좀 잘 보고 이해하는 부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잠깐 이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요? 유브라데 강이라 했었어요. 이 유브라데 강이라는 뜻은 달콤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인생에서 달콤한 것을 끊이지 않고 마시고 싶고 이 행복이라는 것을 끊기지 않고 내 안에 평화와 기쁨을 끊임없이 흘러가길 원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믿거나 믿지 않는 사람과 행복을 찾아서 돈을 벌려고 그러고 행복을, 찾, 행복을 찾으려고 권력을 쥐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이 생명의 말씀이 흐르기 전까지는 음, 행복이라고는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진짜 행명, 행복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생명의 말씀이 이 넷째 강 유브라데 강에 흐르기까지 말씀이 내 안에 흘려야 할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면 모든 것이 다 달콤하죠. 모든 것이 다 은혜, 은혜입니다. 보는 것이 내가 어떤 고난 속에 있어도 감사가 나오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잠언 삼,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재앙이 누게 있느냐? 근심이 누게 있느냐? 분쟁이 누게 있느냐? 원망이 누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는 누게 있느냐? 불, 불은 누게 있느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의 행복은 여러분 손에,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이 달콤한 생명의 말씀을 마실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의 믿음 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달콤한 물이 내 안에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이 흐르게 되면 뭐요? 내 안에 고난이 없어져야 되고 사치가 사라지게 되고 남의 부러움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뭐요? 하나님의 자존감이 높여, 높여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화예요. 기쁨이에요. 삶이 연속적으로 기쁨이 된다는 거죠. 이 물이 내게 흘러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린 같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론은 뜻이 뭐예요? 고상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 보배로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뭐예요? 내 옷을 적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옷을 적신다는 것은 뭐예요? 내 삶이 다 하나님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적셔야 할 것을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오늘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계속 흘러서 삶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생명의 말씀이 끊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이끌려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지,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이끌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끌렸냐는 거예요. 어둠에게 이끌렸느냐? 저 음, 불교 음, 어둠의 행에게 이끌렸느냐? 천주교에 이끌렸느냐? 아니면 신천지에 이끌렸느냐? 누구에게 이끌렸느냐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 이끌렸습니까? 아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누구에게 이끌렸느냐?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자, 같이 원문 성경을 보면 좋은데 에트라는 단어가 있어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자주 요새는 한 번 주은 것은 사람에게 정한 위치라. 그게 참 많이 깨달아지고 이게 내가 살아, 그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인생 허무합니다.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야 가야 한다는 것을. 무엇을요? 하, 하, 아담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해 가야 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작하며 그런, 그렇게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그것을 뭐예요? 다스려라.
너는 하나님의 생명을 말씀을 들었고 이 네 강이 흐르게 되면 뭐야? 너는 다스리라는 거예요. 어둠의 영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고 천사도 다스릴 수 있는 그 영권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되는데 이건 보호하다 이렇게 했어요. 보호하다. 내 속에는 뭐예요? 보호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먼저 깨달으면 뭐가 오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 깨달으면 뭐가 먼저 와요? 내 안에 기쁨이 와요. 소생하는 기쁨이 와요. 행복이 와요. 평화가 와요. 이것을 뭐예요? 음? 여러분도 얼마나 가십니까? 한 시간? 두 시간? 하루 갑니까? 아니면 여러분 주일날 말씀을 듣고 오늘 저와, 저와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은 일주일 갑니까? 그것을 뭐예요? 계속 흐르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흐르게 하는, 흐르게 하는 이유는요. 이것을 계속 흐를 수 있는 것은요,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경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주말 농장을 전 좋아했고 또 요번에 우리 어머님 댁에 갔다 오면서 참 시골 분들 보면 참 부지런해요. 세상에 해가 딱 떨어지는 순간에 우리 어머님이 이제 아흔이 되셨는데 안 보이시는 거예요. 나갔더니 벌써 뭘 해요? 밭을, 그 텃밭에 가서 기, 김 맨다 그러죠. 잡풀을 뽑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주변에 농촌에 계신 분들은 벌써 다 부지런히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참 미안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잡풀이 나서 그 잡풀을 뽑지 않게 되면요, 그 잡풀이 곡식을 덮게 되고 덮게 되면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농부는 부지런해야 합니다. 이 잡풀을 매지 않고 이 잡풀을 그냥 두게 되면요, 이, 삼 일 있다가 가게 되면 억시게 되고 이 풀 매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나 이 잡풀이 어렸을 때는요, 호미로 끄적끄적 몇 번만 하면 그냥 뿌리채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지나서 일주일 뭐 보름 있다 하게 되면 풀이 잘 뽑히지, 뽑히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럼 뭐요? 나 안에 쓸데없는 생각들 자라기 전에, 이 내 안에서 뿌리 내리기 전에 뽑게 되면 쉽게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경작하라는 거예요. 경작이 완성이 되면 나누어 줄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죠. 내 안에 곡간이 차면, 내 안에 모든 것이 차면, 있는 자가 내 곡간에서 인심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성령의 말씀이 차고 되게 되면요, 나누어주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나누어주는 삶이 여러분 생각보다 행복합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뭐 경작하는 거예요.
또 이것을 하게 되면 내가 보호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지식은 안 됩니다. 명예도 안 됩니다. 재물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 중에 뭐예요? 명예로도 못 가요. 그렇죠? 돈으로도 못 가요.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 내 에덴의 그 물이 내 이 심령 속으로 하나님의 그 깨달아진 말씀들이 어디까지나 발끝까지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중간에 멈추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흘러서 내 악은 적셔서 악은 죽이고 살아날 생명은 살아나게끔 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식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명예가 아무리 높아도 사용, 소용이 없습니다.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을 줘야 삶을 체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삼 회에 걸쳐서 이 에덴의 물을 말씀을 은혜를 나누었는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이 생명의 말씀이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